안녕하세요. 엘아이티비 에린입니다. 아, 너무 오랜만에 <laughs> 제가 어, 유튜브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 일이 너무 바빴어요. 한 달 동안 추석 전에 업무를 너무 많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, 회사 일 때문에 바빠서 못 오다가 한 달 만에 이번에는 바다로 왔습니다. 한 달 동안 쭈꾸미 시즌이 돼가지고 쭈꾸미가 완전 핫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안면도에 왔어요. 새벽부터 달려서 왔는데 조사분들이 벌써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역시 오늘 또 내가 한 발 늦었구나 싶은 마음이 있지만 저도 부지런하게 이제부터 움직여야겠어요. 지금 있는 곳은 백사장항이고 여기는 태안, 어, 네, 태안에 있습니다. 일단 쭈꾸미 잡을 거니까 애기 두 마리 노란 색깔, 빨간 색깔 준비했고 실은 다른 색깔도 있는데 오늘은 이 두 색깔로 한 가볍게 열 마리만 <laughs> 잡는 거를 도전해 보려고요. 그럼 here we go! 아니, 파도가 지나가면 쭈꾸미들이 안 움직일라나? 이게 루어 낚시할 때 모든, 모든 낚시든 <laughs> 유튜브에서 손가락 떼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타이밍 잡을기 되게 힘드네. 쭈꾸미인가? 아니잖아. 아니네요. <laughs> 어? 너무 앞 아닌가 저기는? 뭔가 건진 것 같더라고요. 이게 뭐야? 쭈꾸미가 놓고 도망가기도 하나요? 오. 아, 다른 분들은 좀 잡으셨나? 어? 뭐가 지금 물 위에서 점프했는데? 어? 아수라 발바타, 아수라 발바타, 아수라 발바타, 아수라 발바타. 어? 왜 이렇게 가까이 던졌다고? 잡을 때까지 던져보갔어. 슝. 저기 배가 지나갔으면 좀 깊을 것 같은데. 제가 부산 사람인데 여긴 부산이랑 바닷가 느낌이 되게 다르네요. 뭔가 내가 봤던 바닷가랑 <laughs> 너무 달라서 처음에 낙동강인 줄 알았어요. 근데 또 파도가 치겠군.
오, 오, 완전 시원해. 야, 저 배 별로 크지도 않은데 한 번 지나가니까 장난이 아니네. 서핑해도 되겠다. 오, 오씨, 파도가 좀 빠른데? 무릎 젖었어. 시원하구만. 여긴 배도 다니고 경비행기도 다니고. 뭔가 거, 밑에 걸리는 느낌 같은 게 나는데 쭈꾸미가 뭘 잡는 느낌인지 모르겠어요. 한 번도 안 먹었나 봐요. 쭈꾸미가 딱 한 번만 <laughs> 잡아주면 느낌을 안다는데, 어? 이건가? 아, 아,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저 내 거야? 저 빨간색? 아, 뭐야, 이렇게 가까이 있었어? 네 친구는 왜 저기 두고 왔어? 저의 빨간 애기가 사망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하나로 일단 하다가 한 마리 잡으면 다시 두 개 달려고요. 다시 던지다 보니 옆으로 가가지고 또 배가 지나가네. 파도가 치겠는걸? 이것도 물길 같고 저것도 물길 같고. 바람이 안 불 때 던져야 되나 봐. 으이차. 아, 물 움직이는 거 보고 있으면 멀미 난다. 이거 보여요? 봉돌하고 애기가 하나 사라져가지고 그냥 하나씩 새로 달았어요. 얘는 옥수수. 아, 내가 옥수수 진짜 좋아하는데. 네, 아까 쭈꾸미를 실패를 하고, 근데 하지만 끝난, 끝난 게 아니에요, 아직까지. 왜냐면 저 여기서도 쭈꾸미 할 거거든요. 하여튼 지금은 영목항에 와 있고요. 뒤에 보이는 거는 유명한 대교죠. 원산 안면대교. 아, 이름 외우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. 이름이 좀 길더라고요, 얘가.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원투 낚시를 좀 연습을 해보고, 원투 낚시도 하면서 밤에도 쭈꾸미가 잡힌대요. 그래서 야간 쭈꾸미 낚시도 간간히 해서 오늘 꼭 뭐가 됐든 한 마리는 잡고 돌아갈 거예요.
오늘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아직까지 쭈꾸미도 못 잡고 다른 것도 못 잡았어요. 호미로 조개를 팔 걸 그랬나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회의감이 들긴 하는데, 그래도 오늘 라면, 쭈꾸미 라면 끓여 먹으려고 준비까지 다 해왔거든요. 그래서 아침, 점심, 저녁 모두 돈 내고 사 먹었지만 야식은 쭈꾸미 넣은 라면을 끓여 먹고 갈 계획입니다. 진짜 가을이 됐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해가 엄청 빨리 지고 그렇게 늦은 시간 밤까지도 아닌데 벌써 지렁이가 안 보여요. 얘들이 흙 밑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. 가만히 있어! 깨물지 마! 깨물지 마! 깨물지 마! 깨물지 마! 나 깨물지 마! 깨물지 마! 깨물지 마! 그리고 짠! 제가 가지고 온 게 있는데 이게 그냥 봉투 같아 보이지만 그냥 봉투가 아닙니다. 종량제 봉투인데요. 제가 와가지고 낚시터에서 보면 쓰레기들, 제가 만든 쓰레기는 제가 치우고 싶어가지고 집에서 챙겨서 왔어요. 어, 제가 뭐 모든 쓰레기들을 다 치울 순 없지만 적어도 내가 만든 쓰레기는 치우려고 이렇게 오늘 챙겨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미끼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먹고 도망갔을 것 같아. 도망갔으면 아, 다시 줘야지. 밥 다시 줘야지. 뭐야? 우와! 물고기! 물고기! 헐! 헐! 너무 작고 귀엽고 소중, <laughs> 작고 귀엽고 소중한 내 물고기. 어, 이 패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아, 근데 너무 좋다. 너무 어리다, 그쵸? 빨리 방생해줘야겠죠? 방생하러? 방생할게요. 그러면 좀 더 오래 있으면 안 되니까. 안녕히 가세요. 바이. 새벽부터 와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어떡하나 너무 걱정을 했거든요. 근데 에럭이지만 잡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물론 다른 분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음번에는 라면이나 뭐 음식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사이즈의 어, 피시, 물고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에럭이 말고. 물론 에럭이가 나와도 그때도 좋아할 것 같아요. 일단 뭐 첫, 오늘은 첫 물고기여서 너무 기분이 좋고, 그러면 다음번에는 미디움 사이즈를 잡는 에피소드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